자, 2021년 9월 모의고사 30번, 31번 붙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0분 걸리겠죠? 그죠? Human Innovation in Agriculture까지가 주어네요. 농업에 있어서의 인간의 혁신은 has unlocked, lock이 잠그다니까 unlocked는 풀었다라는 뜻이겠죠. Has unlocked modifications, 개량들을 다 풀어버렸다. 개량이 뭐라면 조금 좋게 개선하는 걸 말하는 거죠. 개량들을 풀었다. In apples, tulips, and potatoes 등등의 that never would have been realized, 절대로 실현되지 않았었을 그런 개량들인 거예요. 그래서 that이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어디를 수식해? modifications를 수식하죠. Through a plant's natural reproductive cycles, 어떤 식물의 자연적인 reproductive라는 것은 번식의라는 뜻이거든. 새끼를 다시 낳는 이란 뜻이야. 그래서 번식 주기를 통해서는 실현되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적으로 개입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개량이 안 됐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린 가정법 과거 완료 would have been realized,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또 수동태가 붙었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플러스 pp인데 이 pp가 또 been pp로 수동태가 붙은 거야. 이 동사를 외우셔야 돼요. 실현되어지지 않았었을 <coughs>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들은 모르겠지만 능금이라고 선생님은 사과 새끼 요 좀 해놓은 거 있잖아. 그거를 따먹었었어. 사과랑 비슷한 맛이 납니다. 근데 그 능금에서 사과 개량종이 이따만하게 막 어? 수박통만하게 이렇게 나오는 수박은 아니겠지만 어떤 크게 나오죠. 사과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정도로 크게 나오잖아. 그죠? 그게 인간의 개량입니다. This cultivation process, 이러한 경작 process 과정은 has created, 만들어 왔습니다. Some of the recognizable, 쉽게 인지할 만한 vegetables and fruits, 채소들과 과일들을 몇몇을 만들어 왔죠. 뭐하는? 그럼 그 다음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fruits 다음에 생략되어 있고요. Consumers look for in their grocery stores. 소비자들이 그들의 식료품 가게에서 찾는 쉽게 알만한 채소와 과일들 몇몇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당근이라는 게 주황색이어야 하고 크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요런 여러분들 정형화된 그런 크기와 색상을 여러분들은 찾아볼 수 있겠죠. 근데 옛날에는 아니었을 거라는 거죠. 맞죠? 당근이 보라색 당근도 있었고 하얀색 당근도 있었고 노란색 당근도 있었을 텐데 주황색 당근만 개량해서 키운 거야. 여러분들 가지도 사실은 eggplant라고 해서 진짜 계란 모양이 달걀 모양이었거든. 그런데 그거를 길쭉하게 개량을 시킨 거죠.
그 다음 가볼게요. However, 하지만 relying on only a few varieties of cultivated crops 까지가 주어네요. 경작되어지는 작물의 crops라는 것은 vegetables and fruits를 가리킵니다. 여기서는 경작되어진 작물에 오직 소수의 품종들만에 의존하는 것은 relying on, relying upon 같은 말, depending on, depending upon 같은 말, 뭐뭐에 의존하는 것은 can leave humankind. 자, leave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 목적어를 뭐뭐한 상태로 남겨두다라는 뜻이야. 뭐뭐인 채로 방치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can leave humankind, 인류를 vulnerable, vulnerable은 뭔 뜻이야? Fragile 하고 같은 말, 깨어지기 쉬운, 취약한. Vulnerable to starvation and agricultural loss. 굶주림과 경작 손실에 취약하도록 남겨둘 수 있습니다. If a harvest is destroyed. 만약 추수라는 게 망쳐지면, 흉년이 들면이란 뜻이야. If a harvest is destroyed. 그래서 아일랜드 감자 대기근에 대해서 예를 드는 겁니다. 아일랜드 감자 대기근. 자, 볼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a million people died over the course of 3 years during the Irish potato famine. Famine이 뭐냐면 기근. 그러니까 이 famine 때문에 뭐가 생겨? Starvation. 굶주림이 생기는 거야. 기아가. 기근 때문에 기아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아일랜드 감자 대기근 동안에 3년의 과정에 걸쳐서 100만 명이 죽었어요. Because 왜냐하면 the Irish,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뭐만 자들이잖아. 이처럼 the Irish니까는 아일랜드의라는 형용사거든. Irish가 고유 형용사야. 그래서 the Irish는 아일랜드 사람들은이라는 복수 명사가 되는 거죠. Relied primarily on, 주로 primarily라는 부사가 들어갔어요. Rely on 아까 했죠. 의존하기, 기대기. 그러면 주로 기댔기 때문입니다. Potatoes and milk. 감자와 우유에만 주로 기댔기 때문이죠. To create a nutritionally balanced meal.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사실 감자만 먹어도 영양 잡힌 식사가 균형 영양이 균형 잡힌 식사가 안 되니까 우유는 좀 보충해서 먹었겠죠. 근데 감자랑 우유에만 주로 의존했어. 근데 감자가 품종이 단일 품종이었겠지. 근데 그 감자를 병들게 했던 어떤 박테리아, 특수 박테리아나 병이 돌아버리면 감자가 싹 망하는 거야.
그다음 가볼게요. In order to continue its symbiotic relationship with cultivated plants. 재배 식물과의 symbiotic relationship, 공생관계를 계속하기 위해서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는, 부사용법의 목적이죠. Humanity, 인류는 must allow for biodiversity. Biodiversity 별표하시고요. 핵심 단어입니다. 생물학적 다양성이죠. 생물학적 다양성을 허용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인류는. 이거의 주제입니다. 생물학적 다양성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단일 품종은 안 된다. 커반디신가 뭐 그 바나나도 단일 지금 품종이잖아. 그래서 만약에 병이 한번 돌아버리면 우리는 바나나가 멸종위기에 놓일 수도 있어요. 물론 소수로서 바나나의 다른 품종을 키우기도 하겠지만. And recognize, 그리고 인지해야 돼. The potential drawbacks. Drawback이랑 결함이죠. 그래서 잠재적 결함들을 인식해야 돼요. 무슨 잠재적 결함들? That 대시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서 생략 가능합니다. Monocultures. Mono가 뭡니까? 단일에 한 명이잖아. 모노드라마. 혼자서 연극하는 거야. 맞죠? 모놀로그 독백이고요. Mono라는 말은 혼자서야. Monopoly라는 건 독점. 회사의 독점. Monoculture니까 단일 경작. Of plants, 식물의 단일 경작이 can introduce, 초래할 수 있는, 도입할 수 있는 그런 잠재적 결함들을 인식해야 돼요. 생물학적 다양성을 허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 갑니다. Planting seeds of all kinds, 모든 종류의 씨앗들을 심는 것. Even if는 설령 뭐뭐일지라도, 양보와 조건이 같이 있는 거죠. Even if they don't seem immediately useful or profitable. 그것들이 immediately 당장은 useful 유용하거나 or profitable 이윤을 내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모든 종류의 씨앗을 심는 것은 can ensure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Longevity 장수를, 그러니까 오래 삶을 of those plants 그러한 식물들의 for generations to come 다가올 세대를 위하여. 그 다음 가볼게요. A balance must be struck between nature's capacity for wildness and humanity's desire for control. 균형 잡힘은 must be struck. 유지되어져야 한다. Be struck이 유지되다라는 뜻이죠. 수동입니다. Must be struck. 유지되어져야 한다. 요거 별표하시고 외우고 뭐와 뭐 사이에 자연의 능력, 자연의 야생에 대한 능력과 통제를 위한 인간의 바램 사이에서. 그러니까 뭐 영원히 안 할 수는 없죠. 품종 개량을 영원히 안 하고 단일 식물을 뭐 계속 키우는 거는 안 할 수 없는데, 하지만 균형 잡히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생물학적 다양성이 보장되어야 되고 단일 품종의 재배는 위험할 수 있다. 그걸 인지하자라는 게 이 글의 주제죠. 그죠? 그게 뭐 여담이지만 아일랜드 대기근, 감자 대기근으로 인해서 미국이 번창했다라는 그런 가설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 미국은 신생국가였고 각 나라의 형태를 갖춘 지 얼마 안 됐는데 인구가 없었어. 인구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 넓은 땅덩이를 개척할 사람이 없었는데 아일랜드 사람들이 많이 이주를 해갔어요. 그때. 먹고 살려고. 그래서 미국이 번성했다라는 가설도 있다. 그 다음 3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lativity works as a general mechanism for the mind. 자, 상대성은 for the mind 뭔 뜻입니까? 정신을 위하여 general mechanism, 일반적인 작동 원리로서 작용을 합니다. Works in many ways, 많은 면에 있어서 and across many different areas of life, 그리고 삶의 다방면에 걸쳐서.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브라이언 완싱크라는 사람은, 그 사람은 누군데요? Author of Mindless Eating, 무분별 처묵처묵의 작가인데 showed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었습니다. It can also affect our waistlines. 그것이 상대성이라는 거죠. 이때 it이라는 건 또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 우리의 허리 라인에. 자, waistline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건 좀 대유법이죠. 대유법이 뭡니까? 부분으로 전체를 상징하는 거잖아. 그죠? 허리 굵기를 영향 끼칠 수 있다. 이 말은 결국 상대성에 의해서 우리가 먹는 거에 대한 양의 조절, 따라서 거기에 대해서 비만이냐 아니면 slender, 날씬해지느냐의 그런 조절까지도 영향 끼친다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We decide how much to eat. 우리가 얼마나 많이 먹을지를 결정합니다. Not simply as a function of how much food we actually consume. 얼마나 많은 음식 우리가 실제로 소비하느냐의 기능으로서뿐만 아니라 not only 대신에 not simply를 쓴 거야.
맞죠? Not just, not only, not merely, not simply 다 같은 말이야. 단지 뭐뭐로서가 아니라 but by a comparison to its alternatives. 그 대안에 대한 비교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먹을지도 결정합니다. 사람은 실제로 지가 필요하는 그런 절대적인 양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에 의해서, 그러니까 how much food we actually consume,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절대적인 양인 거죠. 이 간접 의문문이. 어? How much food가 의문사, we actually consume 주어 동사. 의 기능으로서 먹기도 하지만 단지 선택지에 대한 비교에 의해서도 먹는 양을 결정을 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Say, 이를테면, 자, say라는 건 뭐뭐라고 말해보자, 가정해보자. 자, 예시를 드는 거야. Say라는 것은 명령형으로. We have to choose between three burgers on a menu. 메뉴에서 세 가지 버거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말해보자. At 8, 10, and 12 ounces. 8온스짜리, 10온스짜리, 12온스짜리에서. We are likely to pick the 10 ounce burger. 우리는 10온스짜리 버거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항상 적당한 거 중간값 골라. 우리 두세 명 가면 중짜 시키잖아. 그렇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죠. And be perfectly satisfied. 그리고 완벽하게 만족을 느낍니다. At the end of the meal. 그 식사의 말미에. 그 식사 끝나면은 그냥 10온스짜리 먹고 만족해요. 근데 but if our options are instead 10, 12, and 14 ounces, 10, 12온스, 14온스를 대신에 우리가 우리의 선택권이 대신에 뭐뭐뭐뭐라면 instead는 대신에 해가지고 부사가 삽입돼 있어. 이 뭐 대신에? 8, 10, 12 대신에 10, 12, 14를 우리의 options 선택권이라고 하면 we are likely again to choose the middle one. 우리는 중간의 것을 다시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And again, 다시 말해서 feel equally happy. 똑같이 행복을 느끼고 satisfied, 만족을 느낍니다. With the 12 ounce burger, 12온스 버거짜리, 12온스짜리 버거에 at the end of the meal, 그 식사의 말미에. Even though, 실제 even though라는 것은 뭐뭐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 we ate more, 우리가 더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중간값을 10, 12, 14로 해가지고 중간값을 10이라고 하면 우리가 필요한 것 이상으로 먹는 거야. 선택을. 제일 작은 걸 안 하고.
근데 그건 콤마 which죠. We did not need. 우리는 필요로 하지 않을 것이죠. In order to get our daily nourishment or in order to feel full. 우리의 일일 영양소를 얻기 위해서 또는 포만감을 느끼기 위해서 필요로 하지 않을 건데. 맞죠? 그래서 waistline, 허리 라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야. 제시되어지는 값이. 그게 뭐야? 상대성이라는 거죠. 인간은 상대성에 의해서 항상 적당한 중간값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고 그것은 자기의 절대적인 필요성에 의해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그 선택지의 중간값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예를 든 얘기, 우리는 중간값의 버거를 선택한다. 그러니까 버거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중간값을 선택해서 살이 찐다. 이런 얘기가 이거의 주제나 요지가 되어서는 안 돼. 이거 예시를 든 거는 문장의 주제나 제목이나 요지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는 항상 주어진 선택값의 상대성으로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자, 내용도 중요하고요. 어법적으로도 문장 구조도 좀 중요한 부분이었죠. 30, 31.